오늘 말씀의 제목은 치료하시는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백성, 이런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백성, 오늘날에도 이것이 가장 심각한 문제가 아닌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부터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치료하려고 하니까 치료를 받으면 되는데 그것을 거역하면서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에브라임이 누굽니까? 바로 요셉의, 요셉의 두 번째 아들이 에브라임이었죠. 이 에브라임이란 이름은 바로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둘을 낳았었는데, 이 에브라임은 창성함, 창대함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에브라임의 족속들이 타락해 가지고 에브라임의 죄가 드러나고 사마리아의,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하나님이 가장 증오하시는 것이 죄고 악인데 그런 죄와 악이 드러나게 되었다고 고백을 하면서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이들의 그 악이 구체적으로 뭡니까? 그들의 죄가 구체적으로 뭡니까? 그들이 바로 거짓을 행하며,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고, 두 번째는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거짓말하죠, 도둑질하죠, 또 밖으로 나가서는 떼지어 노략질하며, 노략질하며, 지금과 지금과 같은 현상이 북이스라엘에 나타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죠. 또 안으로 들어가서는 도둑질을 하죠. 밖으로는 떼지으면 떼지어가지고 노략질을 하죠. 얼마나 악의 현상이 이 북이스라엘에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치료하려고 하는데 그들이 거짓을 행하고 도둑질도 하고 노략질도 하고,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하거니와, 하나님이 악을 다 기억하고 있는데도 그들은 그 마음에 생각지도 아니하면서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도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다 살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행하는 일뿐만 아니라 우리가 뭘 생각하는가, 그 생각까지도 하나님은 살피시는 하나님. 그 마음에 무슨 마음을 먹고 있는가, 그 마음도 살피시는 하나님. 그들을 에워싸 내 얼굴 앞에 있도다. 모든 천하 만민이 다 하나님 앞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삼 절에 봅시다. 삼 절에 그들이 그 악으로 왕을 그리고 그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도다. 악을 가지고 왕을 이렇게 구슬리고 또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고 구슬리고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라. 한마디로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행위는 다 간음하는 자라. 간음. 성경에서 간음은 구체적으로 뭡니까? 우리의 원 남편 되신 하나님 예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떠나가지고 다른 남편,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것을 우리 성경에서는 간음하는 자라. 자기의 본 남편을 놔두고 이 아내가 다른 남편을 섬기고 다른 남편하고 놀아나고 다른 남편하고 그렇게 잠자고 하면 그게 다 간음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향하여서 다 간음하는 자라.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한마디로 말해서 다 간음하는 자라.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기지 않고 다른 신들을 숭배하고 다른 신에게 절하고 다른 신들을 더 신뢰하고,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하여서 간음자라고 간음하는 자라고 그와 같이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자 만드는 자에게 의해 달궈진 화덕과 같도다. 그가 반죽으로 뭉침으로 반죽을 뭉침으로 발효되기까지만 불 일으키기를 그칠 뿐이니라. 잠깐 번쩍 불 일으키고 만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그라든다는 거예요. 오 절에 봅시다. 우리 왕이 우리의 왕의 날에 지도자들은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얼마나 술을 많이 마시는지 술로 완전히 만신창이가 되어버린단 말이에요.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지금도 우리 기독교인들 가운데는 목사님 질문들을 해요. 목사님, 술, 술 먹는 게 죄입니까? 술 먹으면 구원받지 못합니까? 여러분, 술은 뭐예요? 술은 처음에는 사람이 술을 마시지만은 나중에는 술이 사람을 마신다고 그러잖아요. 술에 완전히 쩔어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이 초기 초창기에 한국에 온 그 선교사들이 왜 술을 먹지 말라고 금했겠어요? 한국 사람들이 전부 술, 술주정꾼이 되어가지고 술 마시고 시궁창에 빠지고 술 마시고 싸움질하고 술 마시고 서로 치고 패고 싸우고, 예? 술 마시고 별짓을 다 하니까, 아, 이래다가는 이 기독교가 바르게 서기가 힘들겠다 해가지고 술을 금하기 시작했어요. 예? 술 먹으면 안 된다.
물론 술, 술 먹는 게 구원과는 관계가 없지만 술을 먹으면 범죄하게 되고 술을 먹으면 또 나쁜 짓을 하게 되고 술을 먹, 먹으면 악한 일을 행하니까 그래서 술을 먹지 말라. 성경에도 술 취하지 말라. 오히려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그랬잖아요. 잠언서에는 술을 쳐다보지도 말라고 그랬어요. 쳐다보지도 말라. 저 목사로서 이렇게 삶을 달려오다 보니까 술을 이렇게 맛, 입맛을 우리가 맛도 보지 않고 지금까지 살아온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술의 뜨거움으로 그들이 얼마나 술의 뜨거움으로 술을 많이 마셨는지 병이 나고, 그러니까 이 술을 너무 많이, 많이 마시면 무슨 병이 걸려요? 알코올 중독자가 되고 말죠. 알코올 중독자. 알코올 중독자 뭐예요? 술 안 마시면 잠잘 수도 없고 술 안 마시면 생활할 수 없는 사람들이 알코올 중독자. 그거 무서운 질병이죠. 왕은 오만한 자들과 더불어 악수하는도다. 오만한 자들을 멀리하는데 오히려 오만한 자들하고 악수하고 그들과 함께 즐긴다는 말이에요. 그들이 가까이 올 때에 그들의 마음은 간교하여 화덕 같으니 그들의 분노는 밤새도록 차고 아침에 피우는 불꽃 같도다. 그들은 간음할 뿐만 아니라 간교해서 화덕과 같다고 이와 같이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봅시다. 칠 절에 보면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을 다 엎드러지게 하며, 화덕은 옛날에, 지금이야 뭐 화덕이 없죠. 옛날에는 돌로도 만들기도 하고 쇠로도 만들기도 하고 화덕에다가 숯을 놓고 이제 쬐기도 하고 그걸 뭐 음식을 또 만들 수도 있게 있었겠죠. 그들은 다 화덕과 같이 뜨거워져서 재판장들을 삼키기까지 하고 그들의 왕들을 다 엎드러지기까지 하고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예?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니까 하나님께 어떻게 부르짖을 수 있겠습니까? 다 간음하는 자인데 어떻게 하나님을 그들이 부르짖겠습니까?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한 사람도 없도다. 얼마나 북이스라엘이 타락했으면 하나님이 그래 나중에 칠백이십이 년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완전히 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것을 알 수가 있죠. 칠백이십이 년에. 그리고 이 남방 유다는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을 시키고 말았던 것이죠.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전병은 자꾸 뒤집어야 잘 익는데 뒤집지 않고 있으니까 설 익은 것에 불과하다는 말이에요. 혼합되니, 예? 혼합주의, 혼합주의가 벌써 구약성경에 이렇게 먼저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타락한 교단, 타락한 교파들을 보면 혼합주의로 뒤범벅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예? 혼합주의, 종교다원주의, 예?
꼭 예수만 믿어야만이 구원받느냐? 다른 거 믿어도 얼마든지 구원을 받는다. 석가모니를 믿어도 구원을 받고 알라신을 섬겨도 구원을 받고, 예? 또 공자를 섬겨도 구원받고, 이게 바로 혼합주의가 아니겠습니까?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되니 에브라임이 혼합주의에 완전히 쪄들어 버리고 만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구절에 봅시다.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하는도다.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들 얼굴에 드러났나니, 이제 교만하기 짝이 없어요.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교만의 특성이 뭡니까? 하나님께로 안 돌아오고 절대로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는 거예요. 교만하니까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구하지 않은, 아니하는도다. 교만한 사람이 하나님께 구할 수가 없죠. 교만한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가 없어요. 이 북이스라엘의 형편이 바로 이와 같은데 오늘날 전 세계의 형편이 이와 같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십일 절에 봅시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에브라임 창성함, 하나님의 은혜로 창성해졌다고 한다면 그 족속들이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달려가야 하는데 이들이 어디로 가요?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애굽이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었습니까? 앗수르로 가는도다. 앗수르를 의지하고 애굽을 의지하고 강대국을 의지한단 말이에요. 결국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저런 애굽이나 앗수르를 의지하다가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를 나라를 통해서 이 북이스라엘을 치셔서 완전히 이 북이스라엘이 칠백이십이 년도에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 완전히 멸망하고 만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국가의 흥망성쇠도 누구에게 다 달려있어요? 전능하신 하나님께 달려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초창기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건국을 한 이후에 얼마나 나라가 참으로 혼란스러웠는지, 그 자유당 그 정부가 들어서 가지고 그 이 독재한다고 사람들이 데모도 하고 참 이 뭡니까 선거를 할 때도 선거도 막 그, 어, 부정을 저지르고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많이 일어나고, 이게 사십팔 년도에 국가를 건설했지만은 나라가 안정되지 못하니까 오십 년도에 육이오가 터지고 말았잖아요. 육이오가 터져가지고 삼 년 동안을 계속 전쟁하면서 얼마나 많은 군인들, 얼마나 많은 그 민간인들이 죽었겠어요. 수백만 명이 죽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겨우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며칠 날이에요? 휴전협정이 칠월 십칠일?
하여튼 칠월 달에서 칠월 이십칠일인지 십칠일인지 휴전협정 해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우리나라가 달려오고 있는데, 이 시, 지금 몇 년 됐습니까? 천구백오십삼 년도에 휴전협정한 이후로 지금까지. 그래, 그래도 지금도, 예? 지금도 나라가 어수선하고 하나가 되지 못하고 그런 모습을 볼 때 우리나라가 정신을 차리려면 아직 멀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초창기 우리나라 건립될 때 그 초창기 너무 혼잡스러워 너무나 참으로 힘들었던 그런 상황이었던 것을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 결코 참으로 애굽을 향해서 부르짖는다든지 앗수르로 가는 일이 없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미국이 우리의, 우리와 동맹국가지만은 미국을 우리가 의존하지 아니하고 일본도 의존하지 아니하고, 예? 소련은 뭐예요? 소련에게 속지 말라고 그 전에. 예? 중국, 중국 사람 뭡니까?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백만 대군이 육이오 때 내려와가지고 할 수 없이 우리나라가 휴전을 해서 삼팔선이 생긴 게 아닙니까? 백만 명이 군인들이 내려오니 중공군들이 자, 우리가 압록강까지 쳐들어가지고 거기까지 갔었는데 거기서 백만 대군 때문에 밀려가지고 후퇴하다가 결국 삼팔선이 생겨가지고 그리고서 정전협정하고 지금까지 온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중국을 우리가 절대로 믿으면 안 돼요. 저 소련도 마찬가지고 러시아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다른 강대국을 믿는 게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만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대한민국이 사는 길은 하나님만 전적으로 믿고 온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회개 운동을 하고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하나님만을 우리가 붙잡고 나아갈 때 나라의 통일의 축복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한 국가의 흥망성쇠도 누구에게 달려있어요? 하나님께 달려있는 줄로 믿습니다. 흥망성쇠, 사람의 생사화복도 하나님께 달려있고 국가의 흥망성쇠도 전능하신 하나님께 다 달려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들이 갈 때에 내가 나의 그물을 그 위에 쳐서 공중의 새처럼 떨어뜨리고 전에 그 회중에 들려준 대로 그들을 징계하리라. 다른 나라로 막 가가지고 도움을 요청하러 가니까 하나님께서 그물을 거기에 쳐가지고 공중의 새처럼 그들을 떨어뜨리고 징계하겠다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 봅시다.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하나님을 떠나 있다는 말이 그릇 같음이니라. 패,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그들을 건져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슬러 거짓을 말하고. 우리 하나님 아까 치료하려고 하지만은 죄악을 행하고 건져주려고 하지만은 하나님께 거슬려서 거짓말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도 아니하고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음식을 위해서는 모이는데 하나님을 결국에는 거역한다. 얼마나 타락한 이스라엘의 모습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거슬러서 거짓말을 말하죠. 하나님을 부르지도 않죠. 하나님을 거역하죠. 또한 거짓말로 하나님을 속이죠. 그러니 하나님이 얼마나 참으로 징계의 하나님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십오 절 봅시다. 내가 그들 팔을 연습시켜 힘있게 하였으나 그들은 내게 대해 악을 꾀하는도다. 계속해서 악을 범하는 그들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한다는 말이에요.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 혀의 거친 말로 말미암아 칼에 엎드러지리니 이것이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애굽에서, 이방 나라인 애굽 땅에서조차도 이스라엘이 조롱거리가 되고 만다. 우리 이 호세아서 칠 장 일 절로 십육 절 말씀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치료하시는 하나님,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만이 소망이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만이 참으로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인 것을 깨닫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처럼 돌아오지 않다가 멸망당하고 마는 그런 백성이 아니라 치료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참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늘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과 더불어 살고 하나님을 늘 섬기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날마다 전진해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